이천십 년 상하이 부동산 화이팅! 삼 박 사 일 동안 저희는 부동산 경매장도 방문하고 그 다음에 아파트 분양 사무실도 방문하고 현지의 부동산 컨설팅 업체도 방문을 해서 어, 앞으로의 우리 그 대한민국 국민들이 좀 더 나아가 해외 투자를 해서 좀 더 성공적으로 재테크할 수 있는 어, 그런 방안을 마련하고자 이 자리에 왔습니다.
어, 좀 많은 정보를 얻고 좀 해서 부자 되고 싶었어요. <laughs>
중국 경매장은 어떻는지 공부하고 가겠습니다.
자, 화이팅! 중국 정보 화이팅! 화이팅!
중국에 돌아가는 그 최근 현황과 더불어서 기초적인 중국 부동산의 용어와 그 다음에 어떤 기초 지식을 좀 많이 습득하실 수 있게끔 예, 알려드리는데 그 초점을 좀 두고 싶습니다. 실제로 내가 아파트를 사서 돈을 번다라고 그런 개념이 든 거는 정말로 한 십오 년이 끝이 아니에요. 예, 그 정도로 이제 부동산이 일기 시작한 게 한국에 비해서는 정말 많이 그러다 보니까 가장 큰 특징이 있다라고 하면은 우선 그 고가도로가 있습니다. 내환, 중환, 외환에 의해서 부동산 내환에 있느냐, 중환에 있느냐, 외환에 있느냐에 따라서 부동산에 대한 세금 정책이나 어떤 가격적인 정책이 틀려지게 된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. 그 다음으로 상해 가장 최근에 막을 내렸는데 이천십 년 상해 엑스포와 더불어서 그 디즈니랜드가 이천십사 년도에 예, 완성이 되게끔 됐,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디즈니랜드도 역시나 예, 세계 최고 규모로 예, 준비가 되고 있고요. 그 외에도 동아시아에서 최고의 거점 도시를 위한 상해시의 개발 계획은 굉장히 많이 있는데.
지금 이 매매를 하면은 십일 말에 가장 먼저 시작되는 중국 그 정부에서 부동산을 규제하기 위해서 온갖 갖가지 그 정책들을 쏟아내고 있지만 아직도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최소, 그리고 상해 그 넓은 분양되는 지역 중에서 적합한 지역을 찾는다라고 하면은 연 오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는 좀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추천을 특히 하고 싶은 곳은 상해 시내에 있는 세 개의 위성 신도시, 자체적으로 상해 시내에 위성 신도시를 만들고 있는 그 지역, 짜딩신청, 린강신청, 송강신청, 예, 이 지역을 꼽고 싶습니다. 얘네들이 지금 나온 정책으로는 뭘 아직도
실제적으로 이렇게 브리핑을 듣고 하니까 좀 뭔가 모르게 가슴 두근거림도 있고 설레임도 있고.
지도가 어디고 위치가 어디고 어디가 역세권이고 이런 게 있어서 확실히 상해에 대해서 조금 알게 돼서 경매 투자에 좋은 정보를 갖고 가는 것 같아요.
상하이에 그 경매장이 한 열 군데 정도 있는데 그 중에 한 곳입니다. 바로 그 회사 이름은 상해 공이경매입니다. 상해 경-, 공이경매. 여기서 이제 부동산 경매를 진행을 하는데, 중국은 한국과 다르게 법원에서 경매를 진행하는 것이 아니고 법원에서 지정한 경매 회사에서 경매를 진행을 하는데, 이 회사에서는 경매 물건을 받아오면 명도를 먼저 진행을 하고 나서 어, 경매 물건을 내놓습니다. 그러면 일반인들이 여기에 법원에, 어, 요 경매회사에 등록을 하고 이제 경매에 입찰하는 방식입니다. 조금 지금 아직 발전을 하고 있는 단계라 아직 경매 시장이 많이 오픈되어 있지 않고, 어, 향후를 본다면 괜찮은 시장인 것 같은데, 아직은 그 낙찰을 받고 나서 대출이 안 나온다는 점이 조금 이제 투자자들한테는 현금 투입 비율이 높아지는 부분도 있고요. 한국 사람들이 중국에 경매 투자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앞으로, 어, 방향을 잡아가도록 할 예정입니다.
I got some sleep and I needed it. Not a lot, just a little bit. Someone's always trying to keep me from it. It's a crying shame.
It's a royal pain in the neck. I'm just trying to get by with my pride, a little bit intact. Ask me any question and I'll level with you. I didn't ask for anything but being with you. That's the only
우리보다 훨씬 빠른 개 도시로서 아주 거대함을 느끼고 있습니다.
이거는 한 이삼십 년 전인데 불과 한 십 년 전에만 이 투자를 해놨다 하더라도 저는 지금 여기 안 있겠죠. <laughs> 그런 느낌을 하고 있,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상해의 어떤 그런 경제 개발의 규모나 어떤 부동산 가치에 대한 부분도 간접적으로 충분히 체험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
아주 좋은 정보와 새로운 눈을 뜬 것 같아요.
중국의 힘을 다시 한번 느꼈고, 예, 참 두려운 민족이라는 걸 새삼 느끼면서 앞으로 좀 더 분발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.
푸동 지역, 금융중심지구 루자주의 핵심 주거 지역 중에 하나라고 보면 됩니다. 높이가 그 층고가, 아, 층고가 아니라 층수가 오십삼 층부터 육십삼 층까지 예, 있음으로 인해서 현재 푸동에 있는 아파트 중에는 가장 고, 고층입니다. 예, 고층이어서 그 황푸강 조망이 보이는 아파트로서도 상당히 좀 인-, 인기가 있고요. 외국인들이 상당히 많이 거주하고 있어서 앞으로의 어떤 그런 주변 시설이 개발이 아직 많이 미흡한 상태거든요. 개발이 됐을 때 상당히 또 나름 가치를 가지고 있는 예, 아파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예. 층수가 육십삼 층, 최고 육십삼 층까지 있다 보니까 층수에 따른 가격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. 그래서 저층일 경우에는 최저 현재 시세로는 한 사만 위엔 정도, 인민폐 사만 위엔 정도 하고, 고층의 펜트하우스 같은 경우는 부르는 게 가격입니다. 그 십만 위엔 정도 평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그렇습니다.
지금 분양한 지 한 일 년 반 정도 된 집인데 어, 처음 분양받은 사람이 한 일 년 반 정도 가지고 있다가 지금 이제 중고주택으로 내놓은 겁니다. 안에 시설은 전혀 되어 있지는 않고요. 현재 분양받았을 때 가격이 한 한국 돈으로 이억 이천 정도고 지금은 내놓은 가격이 한 이억 팔천 정도 되는 것으로 나와 있고요. 안에 인테리어가 전혀 안 돼 있는, 이제 들어오는 사람이 인테리어를 해야 되는 집입니다.
투자 가치로 볼 때 앞에 상가가 지어지고 이 기의 평균 분양 가격이 이만 이천 원임을 감안을 하면은 또 한 가지 그 디즈니랜드까지의 거리가 차량으로 십 분 정도 내에 충분히 도착할 수 있고 지하철도 이 호선, 예, 로열선을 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오를 수 있는 여지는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기를 사는 것보다는 일 기에 나와 있는 급매물을 사는 것이 훨씬 더, 예, 투자에 좀 더 낫지 않을까.
그 분양 지금 현황인데 지금 일 동에서 팔 동까지 한 여덟 개의 동이 지금 분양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일 동하고 육 동만 현재 분양하고 있는 상태고, 지금 여기 보시면 스티커 붙어 있는 것들이 지금 판매가 완료가 된 것이고, 중국은 어, 요번에 좀 정책이 좀 바뀌어 가지고 지금 이제 사는 중국인들은 일 인당, 일 인당 한 채밖에 구입을 못 하기 때문에 지금은 상당히 분양 실적이 좀 저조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. 아까 구십, 구십 제곱미터.
예, 중국에서 소위 좀 저렴한 아파트를 봤는데 예, 일단 한국이랑 조금 다른 점이 일단 한국 같은 경우는 좀 단기적으로 봐야 되지만 중국은 일단 이, 삼 년 정도 생각하고 봐야 된다는 점이랑 그 다음에 아파트들이 이렇게 우리나라처럼 인테리어가 다 되고 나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골조만 형성된 그런 아파트를 한다는 그런 차이점이 있었고요. 그 되게 좀 재밌었고 여러 가지로 배운 점이 많았습니다.
서커스를 보러 가는데 기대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어, 너무 즐거웠습니다.
너무 한마디로 너무 경이로웠습니다. 다시 와서 어, 보세요. 중국 와서 보세요. <laughs>
제가 어.
위성 신도시여서 지금 주변을 둘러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무것도 없는 곳에 지금 아파트 단지만 열다섯 개가 들어서고 있습니다. 열다섯 개가 들어서고 있고, 그 다음에 주변에 자연 친화를 해서 공원이 사십만 평방미터가 넘게 주변에 공원이 굉장히 다양하게 예, 구조를 잡고 있고요. 아직 정확히 들어서진 않았지만 대략 다섯 개 정도의 쇼핑 상가가 들어서게 됩니다.
지금 모델하우스 개념으로 여기는 공사장 안에 모델하우스가 있어서 지금 현재 거기를 안에를 보러 가는 길입니다. 이제 안에 인테리어를 해놓은 거하고 안 해놓은 거하고는 차이가 많이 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신규 분양 아파트는 전부 다 인테리어가 안 돼 있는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해놓으니까 앞으로 이제 아, 이 집을 이렇게 사서 안에 인테리어를 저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죠.
중국 분양 사무실에 들러봤는데요. 지금 그 열기가 아주 뜨거운 것 같고요. 또 이제 그 시스템이 그 조건들이 파격적이라서 아마 너무 좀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고요. 또 그리고 분양 사무실을 들려보니까 연립 그 주택 같은 경우에 어 이렇게 그 뭐랄까 이렇게 조건들이 너무 괜찮아서 어 살기도 좋은 것 같고, 그리고 지금 사놓으면 투자 가치도 너무 뛰어날 것 같습니다.
지금 보신 이 오피스텔입니다. 오피스텔인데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국 평수로 한 열여덟 평, 열여덟 평인데 이제 층고 높이가 한 오 점 오 미터 정도 되어서 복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금액은 한 이억 원 정도 되는데 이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이 분양 개발사가 분양을 하고 나서 오 년간은 연 육 퍼센트의 임대 수익률을 보장하는 금액이고, 향후 이 오피스텔이 가치가 떨어졌을 때는 어, 매입 금액의 백이십 퍼센트까지는 자기들이 다시 매입을 해준다는 이 오피스텔 분양하는 현장입니다. 그래서 금방 조금 전에 보고 왔는데 안정성은 있으나 장기적으로 수익률은 조금 더 고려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여기 예원입니다. 예원. 자, 중국에 뭐 옛 물건들 있는 그 뭐 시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.
너무 좋아요. <laughs>
再见。
한국으로 돌아갑니다. 이제 삼 박 사 일 동안 자, 많은 정보와 정보와 많은 눈을 뜬 것 같아요.
너무 많이 새로운 것을 많이 보고 느끼고 갑니다. 일단 부동산 쪽으로 어, 비전이 큰 걸 보고 가고요. 또 우리나라에서 중국이라는 그 개념이 어, 조금 개념이 달라져야 되겠다는, 투자 마인드를 조금 키워야 되겠다는 그런 어떤 어, 그걸 많이 보고 갑니다.
너무 좋았습니다. 빨리 돈을 많이 벌어서 다시 꼭 중국에 다시 오겠습니다.
이번 이제 부산 경매교육센터와 함께하는 이천십 중국 상하이 부동산 투어를 성공적으로 마치게 되었습니다. 아, 처음이라 시행착오 참 많았는데 그래도 같이 이렇게 수강생들이 같이 협동하여 잘 다닌 것에 대해 너무나 고맙고, 그 다음에 이 현지의 여러 업체들의 대표님들한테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.
이천십 년 상하이 부동산 화이팅! 여기 아파트 겸.